둘이 걸었네 어제 그 길을. 참 산도 많네. 산도 많네. 산 넘어 산이요. 채 넘어 감나무골 사는 우리. 자, 물돌을 한번 갖다 보려면 이렇게 따뜻한 햇살이 내려 비치는 샘터 가는 길. 어제는 얼어가지고 얼음을 깨기도 하고 막 이랬는데, 자, 강원도 산골에 높은 산 너머로 햇살이, 아유, 너무 많이 떠가지고 가면 힘드니까 적당히. 또 그렇지. 야, 날씨가 춥긴 춥네.
자, 산골 샘에 물맛은 아주 좋아요. 자, 이게 너무 많이 욕심을 부리면 들고 올라가질 못하기 때문에 적당히. 자, 어르신의 그 산골 생활의 그 소중한 샘가에 있는 그 바가지를 이렇게 그 바람이나 이런 데 날아가지 말라고 이렇게 돌로 <clears throat> 이렇게 눌러 놓으십니다. 이렇게 이게 물 들어간다 그러면 요거 당부를 하세요. 요걸 저 단단히 좀 그 바람에, 이게 우리한테는 별 볼일 없는 바가지인지 몰라도 어르신께는 소중한 또 그런 물건이 아니겠습니까? 여기를 이제 강원도 말로 이제 깨 올라가야 되는데, 야, 참 내려올 때는 어찌어찌 내려오는데 물 떠가지고 올라가려면 이게, 자, 그나마 산골에 제일 소중한 우물, 이 우물이 있기 때문에 사람이 살 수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자, 저는 뭐 누가 보든 말든 뭐라고 평가를 하든 말든 어디 오면은 꼭 나름의 어떤 좋은 역할을 하고 또 의미 있는 좀 행동을 하고 가는 것이 좋겠다라는 생각을 늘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이 길을 또 올라가야 됩니다. 들고. 자, 이렇게, 어이구 무거워. 아이고, 이렇게도 찍어보고 저렇게도 찍어보고. 야, 이 어른이 이걸 조금만 가져오라고 한 말씀이 이해가 가네. 자, 저도 아직 어르신에 비해서는 많이 젊다고 볼 수 있지만은 여기 올라가려 그러면, 아, 이거 무거워. 으유. 아이고, 힘든 데는 이제 왔네. 으이차. 이 길을 수도 없이 물이 뭔지. 자, 이제 저희들도 또 일상으로 저도 이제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이 물 갖다 드리고 인사드리고 사바세계, 아니 사바세계란다. 또 우리 삶의 현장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저 멀리 굴피집 어르신 집이 이렇게 화면에 들어오고 있는데, 저는 또 겸사겸사해서 영상을 또 찍기 위해서 올라오는 측면도 있지만은 이왕 영상 찍으러 가더라도 어른께 실질적인 도움이 돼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야. 자, 이제 물 들고 조금만 더 힘을 쓰면, 어야. 자, 이 물 한 통 뜯어 드리면 어르신께서 맨날 며칠을 이걸 사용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보면 와가지고 머리도 기다리고 할 테니까 잘 계시고 그래 해주세요.
이거 좀 들고 가봐.
몰래.
부엌까지.
아, 또 어제 한 마리 들어오는데 못 더라. 그 오르막으로.
자, 좋은 일 한번 해봐.
아이고.
자, 이 선생님이 적토마 징입니다. 적토마 징. 괜히 저 도깨비 쫓아와가지고 개고생.
우와, 뭐다. 우와. 야, 진짜 머리 엄청 심해. 머네, 멀어.
근데 어제 어르신 말씀하신 이 물이 제일 소중하다 그러시잖아.
물이, 아이고, 엄청 머네, 멀어.
자, 이제 이거만 또 한참 쓰신다는 얘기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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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봐.
그러니까 아유, 두통인데. 아씨.
아.
자, 여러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제 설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어르신 어제 저 찾아뵈었더니 환대해 주셔가지고 어제 그 따뜻하게 그 우리 징님도 어제 춥진 않았죠?
아니, 어저께 생각하고 여러 방이 따뜻했어요.
아, 진짜요?
아, 진짜로.
그러니까 불도 많이 넣어주시고 이래가지고.
불도 많이 넣고, 진짜 따뜻한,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안 추웠어요. 그래가지고, 덕분에 뭐 잘, 하룻밤 잘 보냈습니다.
맞아.
아, 사실 걱정 많이 했어요. 나 이거 추워가지고 이거 뭐, 어찌 되나 했는데, 다행히 어르신께서 그 군불 장작을 많이 넣어 주가지고 이렇게 따뜻하게 그래도 나름대로 참 잘 하룻밤 잘 보냈습니다.
그치. 예. 예. 예.
덕분에.
아, 그리고 어제 고생도 하셨어요, 사실은. 자, 우리 저 적토마 아우님, 시골 플랫폼님 이렇게 같이, 예, 어르신께 그 사전에 양해를 좀 받고 부탁을 드려가지고 이게 같이 올라가지고 어제 나무도 좀 해드리고 물도 떠드리고 또 말상대도 해드리고, 아까도 말씀 저희들이 그 유튜브로서 또 영상을 찍고자 올라온 것도 사실입니다, 여러분. 예, 그렇지만은 또 우리가 또 해드릴 수 있는, 예, 부분이 있으면은
그거 있는데. 아이고,
대도 나도 먹어가지고
어르신 자꾸 주시네 먹을 거.
어르신 정이 많아서 그래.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자꾸 먹을 거 자꾸 때려주네 이게요.
그러니까 우리도 자꾸 데리고 가면 되지 뭐.
<laughs> 어르신 이렇게 인정이 많으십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뭐 얼마 전에 뭐 누가 그런 얘기 했어요. 그 자꾸 티내지 말라 그러는데 왜 안 냅니까? 서로가 어르신께서도 저희들을 환대해 주시고 또
오늘 여기 있죠, 그렇지.
뭐 밑에도 딱 보이던데.
어르신 술 한잔 따라 드리지. 이제 내려가야 되는데 해장 한잔 따라 드려.
네. 자, 어르신 어쩌든 간에 요거 드시고
건강하시고.
건강하시고 요거 드시고 건강하시고 술 많이 잡수면 안 됩니다.
<laughs> 그게 소용없어.
백년 사연데 백년 사이 세계 국경 사이
<laughs>
그게
조선 자산을 못 좋아야지.
아, 맞아요. 어르신 드시고 싶으면 많이 드세요.
100년 사셔야지.
근데 저희들 입장에서 걱정이 되니까.
그러니까
그 내가 참뭐 또 동감.
근데 뭐 사는 낙인데 뭐.
그래서 사대비하던 문제 생긴데 내일 조금 못해. 죽전이 연결도 만들지 못하다.
그 어쩌든 간에
이걸 조금 그만이다.
그게 조금 드시고 뭐 건강 챙기고 그래 하이소.
알았어?
자, 안 가서 잘 드시고 잘 챙겨 드시고 하시래.
이게 문제 생기면 사대비하던 내가 만 무지자가 문제 다시거든요.
예? 네. 그래 또 시간 되면 또 올라올게요.
자유요.
예, 예, 예.
아, 따뜻한 대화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
그래가지고 내 공정에 내 공부이 남의 소리에 다 이런 걸 안 됩니다.
예, 우리가 몸이 건조한 이 세상에서 또 이렇게 서로 정으로서 이제 조금 이따 인사드리고 이제, 예, 저희도 내려가야 되는데.
예. 옛날 전설 있잖아요. 주동년이고 남선 비부자라. 이거 아들 죽으면 그만이다. 이것도 있어. 본인이 연이 오지만 다른 죽으면 그만이다. 나를 이거. 학교에 배우지 맹대 문제는 자체 면상 뭐 배웠잖아.
응?
하고, 아이, 아주 방향이야.
자, 잠깐만, 잠깐만. 자, 우리 시청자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어르신도 건강하십시오.
알겠습니다.
술도 드시고 싶으면 많이 드세요. 뭐 우리
돈이 뭐, 저는 엎어지고 아들 술 많이 먹어.
적토마 아우님은 건강이 염려돼서 그렇지만은 어찌 보면 인생 또 뭐 알아서 본인들이 다 어른들이 알아서 이렇게 하시는 거니까.
옛날 기변서가 이게 뭐지, 그인데 말자는 내 가지더라. 이런 존재입니다. 법만 말자는 잘 주제 아니다.
그래, 뭐, 아들하고 뭐, 텔레 배워가지고 그것만 짜장면이 뭔 사람이야, 그래.
그리고 뭐 팔자대로 살다 가는 거지 뭐. <laughs>